처음에 뭔가 민생을 해결하려고 했던 초기 모습에서는 그래도 몇십 점은 줄 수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최근에 그 점수마저도 저는 다 깎아먹었기 때문에 지금은 줄 점수가 없다. 처음에는 뭐 무슨 뭐 타운 홀 미팅도 하고 뭐 예를 들면 그게 논란은 있었지만 뭐, 뭐 빚을 탕감해가지고 소상공인들 어떻게 다시 어 뭐 활기를 찾을 수 있도록 다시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다라든지 뭔가 논란은 있지만 정책을 해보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에 뭐 더센 상법이나 노란봉투법이나 이런 것들을 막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면서 지금 뭐 사법부 장악하려고 하고 지금 특검이 정치 특검이 이렇게 거의 망나니 칼춤을 추고 최근에 보여지는 모습 대법원장까지 내쫓겠다 라고 하면서 지금 폭주하는 모습을 보면 그동안 뭔가 좀 척하면서 정권 초기에 조금 벌어놓은 점수마저도 저는 다 깎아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줄 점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